닭을 보면 양계하는 사람은 다 똑같아요. 닭을 보면 그 좁은 공간에서 그렇게 있는 것들이 미안하고 그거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참 안타깝지요.
이제 그거를 이제 도청 쪽에 조금 먼저 연락을 주셨다고 조금 들었어요.
도에서 좀 관심을 가져달라 그런 차원에서 연락을 했었고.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제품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하실 생각?
그거를 오늘 도와주신다고 들었었는데 아닌가요?
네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제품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찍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조금 드리려고 사실상 온 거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와 보세요.
들어가도 돼요?
네, 들어와 보세요.
<laughs>
괜찮아요. 가만히 들어보세요.
닭이 쪼지는 않죠?
아, 수탉이 공격을 해.
공격해요? <laughs> 이렇게 자유롭게 막, 어휴, 막, 저거 봐요. 저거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요.
올라와 보세요.
그러면은 이 공간을 전부 다 아이들, 닭들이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알아서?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이제 보면 알지만 이쪽 밑에서 끼어서 저쪽 끄트리로 갔다가 올라오고 내려가고 먹고 뭐 알라로 올라갔다가 저 밑에도 알랐는 데가 이제 보면은 있는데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아, 알랐는데 한번 보일 수 있어요?
여기가 알랐는데요, 여기 안에요.
아, 이 안에요? 네. 공이라고 하나요?
네.
공들이 몇 개?
이제 이렇게 그 동물복지 시스템을 도입하게 된 것은 그 케이지 사육을 한 30년 했죠. 알을 낳기 시작하면 알이 정말 이뻐. 그러면 닭들한테 정말 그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고, 너희들을 그렇게 가둬놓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해서 내가 밥을 먹고 살아야 되는 입장이 참 불편하고, 그런 점들이 마음속에 이제 쌓여 있던 게 또 동물복지를 선택하는 한 요인이 됐다. 그럼 동물복지를 한번 연구해 보자 해가지고 집사람하고 네덜란드가 이제 동물복지 농장들이 선도 국가라고 할 수 있지. 가서 보니까 닭들이 뭐 아주 자유롭게 안에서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이 시설이 닭에게도 좋고 좀 키우는 사람 마음도 편안하겠다. 생산이 수탉과 암탉의 전라남도에서는 에비아리 시스템으로 한 게 아마 우리가 처음이고, 에비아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다단식 평사, 1단 다시 2단으로 올라갔다가 3단으로 올라갔다가 4단까지 올라가고, 4단에서 다시 난상까지 올라가게 되면 거의 5m를 닭들이 계속 올라가서 알을 낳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자유롭게 활동하면서 사는 다단식 평사 시스템이 저게 최선의 선택이겠다 해서 선택을 한 거예요. 이 도입하는 과정에 너무 장애물이 많다. 우리 주변에, 우리 여기 전남에서만도 그걸 생산하다가 결국 판로를 찾지 못하고 문을 닫은 사람들이 결국 부도가 나고 문을 닫고 이런 사람들이 몇 있어요. 그걸 옆에서 보고, 아이고 동물복지 그거 못해? 안 팔려? 그거 부도나? 이렇게 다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장이 변하는 수밖에 없겠다. 유럽은 이미 2012년부터 법적으로 동물복지 시스템을 적용하도록 돼 있고, 미국 같은 데는 법적으로 적용은 안 돼 있어도 시장이 그렇게 가버리니까, 왜냐하면 스타벅스나 맥도날드나 뭐 월마트나 뭐 이런 데가 전부 다 케이지 프리만 팔겠다고 하는데 케이지에서 키운 계란 가지고 팔 데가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그렇게 사육 방식이 변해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몇 년 안에 우리나라도 동물복지가 의무화 될지도 몰라요. 유럽처럼 그렇게 되는 때가 오면 차근차근 우리 그 국민들이 동물복지에 대한 인식을 조금 더 갖고 생산물을 뭐 돼지고기가 됐든 뭐 소고기가 됐든 계란이 됐든 닭이 됐든 동물복지가 적용된 데를 좀 더 이용해 줌으로 해서 점진적으로 이 시장도 커지고 소비자들도 안정된 계란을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다방면에서 동물복지가 나한테는 최선의 선택이었다.
뭐 저마다 다 어려움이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좋은 물건을 생산하고도 판로가 부족해서 제대로 판매를 못한다는 어려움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또 도와주시는 여러 기관 또 좋은 분들이 있으니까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